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슨의 세상을 본다. 오늘은 유람선에 침몰당한 베네수엘라 군함을 소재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 새벽 베네수엘라 해군의 연안 초계함이 포르투갈 선적의 크루즈 선박을 들이받고 침몰한 사건이 세간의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한때 스페인과 함께 세계를 양분했던 포르투갈 대항해 시대의 추억을 상기시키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만든 엉터리 군함이냐고 흥분하면서 그저 언제나처럼 Made in China를 떠올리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얘기한다면 이번 사건에서 포르투갈과 중국은 별로 관련이 없습니다. 넘치는 석유 수입을 주체 못해서 군비 확장에 열을 올리던 차베스 대통령 시절에 베네수엘라 해군이 소위 듣보잡 중국제 군함을 구매할 가능성은 단 일 퍼센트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 최정예 공수부대 중령 출신으로 현역 시절 두 차례나 군부 쿠데타를 시도했던 차베스로서는 대통령 집권 후에 미국의 금수 조치와 침공 위협에 맞서 첨단 군비를 갖출 필요성을 그 누구보다 절감하고 있었습니다. 차베스는 이천오 년도 해군 주력함의 공급국으로 스페인을 선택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스페인 나반티아사와 총 여덟 척의 함정을 십이억 사천육백만 유로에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사백오십 톤급 원양 초계함 네 척과 천사백오십삼 톤급 연안 초계함 네 척이었습니다. 나반티아사는 이천십 년 삼월부터 작년 십일월까지 여덟 척을 모두 성공적으로 베네수엘라 해군에 인도했습니다. 이번에 민간 여객선을 들이받고 침몰한 나이구아타 함 역시 이천십일 년 이월 베네수엘라 해군에 인도된 최신의 연안 초계함 중 한 척입니다. 전장 칠십구 점 구 미터에 배수량 천사백오십삼 톤, 헬기 탑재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이탈리아제 오토 멜라라 칠십육 밀리미터 주포 등 무장을 갖추고 최대 시속 이십이 노트로 항해가 가능합니다. 이천십 년도 북한 잠수정의 어뢰 공격으로 침몰한 우리 포항급 초계함 천안함이 팔십팔 점 삼 미터의 전장과 천이백이십 톤의 배수량을 지니고 있으니까 이와 비슷한 크기거나 조금 더 큰 크기로 봐도 무리가 없을 듯합니다. 그런데 베네수엘라 해군이 스페인으로부터 인수받아서 운용한 지 채 십 년도 안 된 최신의 군함이 어쩌다가 민간 크루즈 선박 레졸루트호의 먹이가 되고 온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고 만 것일까요? 왜 좌파 독재 정권들은 한결같이 나라를 팔아먹고 마지막 보로인 군대까지 팔아먹지 못해 안달하는 것인지 공연히 앞날이 캄캄해집니다. 작년 팔월 비상출격 대기 중에 빨간 마을아들이 술판을 벌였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다시 베네수엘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삼월 삼십일 새벽 공공 시 사십오 분 베네수엘라 토르투가섬 북서쪽 인근 십삼 마일 공해상을 지나가던 유람선 레졸루트호는 갑자기 나타난 베네수엘라 초계함으로부터 영해를 침범했다는 경고와 함께 동쪽 마르가리타 섬으로 방향을 돌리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토르투가 섬은 스페인어로는 이슬라 데 토르투가, 거북이 섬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곳에는 사람이 거의 살지 않기 때문에 거북이들이 많이 와서 알을 낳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일 컬럼비아 크루즈 서비스 회사 소속의 레졸루트호는 즉시 함부르크 본사와 긴급 대책협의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베네수엘라 해군 초계함은 이를 기다리지 않고 레졸루트호를 베네수엘라 해역으로 끌고 가겠다면서 유람선의 우측 선수를 함정 뱃머리로 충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유람선 선수가 살짝 긁히는 피해를 입은 반면 초계함은 선체가 깨지면서 물이 들어차고 순식간에 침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십이 명의 초계함 장병들은 갑자기 바다에서 구조를 기다려야 하는 치욕스러운 상황을 맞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따뜻한 카리브해라지만 밤바다는 역시 많이 차갑습니다. 잠시 이들을 지켜보던 유람선 선장은 네덜란드령 쿠라사오를 향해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승객 없이 승무원 서른두 명만을 태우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출발한 유람선은 갈 길이 급했습니다. 레졸루트호를 임차했던 크루즈라인 원 오션 익스페디션스의 채무 미정산으로 작년 십일월부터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발이 묶였다가 겨우 풀려나와서 이제 쿠라사오로 향하던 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계 전세에 길이길이 기억될 만한 베네수엘라 해군 폭망사입니다. 길이 칠십구 미터, 천사백오십삼 톤짜리 꼬마 군함이 자신보다 몇 배 크고 무거운 길이 백이십 미터, 팔천사백사십오 톤짜리 유람선을 들이받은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의 표현대로 백 킬로그램짜리 헤비급 권투 선수가 어린아이를 두들겨 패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리 캄캄한 밤이라지만 환히 불을 밝히고 있는 거대한 크기의 유람선을 향해서 초계함 함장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함정을 몰아갔던 것일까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섭고 질기다는 좌파 바이러스의 제정신을 잃고 만 것일까요? 아니면 쓸데없는 용맹함에 취해서 누가 누가 이기나 내기를 해보자고 한번 들이받아본 것일까요? 유람선 레졸루트호는 일반적인 여객선이나 화물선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핀란드 라우마에서 건조된 레졸루트호는 영국 로이드 선급협회의 극지 선박 등급 아이스 클래스에서 최고 등급인 원 에이에스 등급을 받은 선박입니다. 얼음을 깨고 가는 본격적인 쇄빙선까지는 아니지만 얼음을 헤치고 남극과 북극 유람을 즐길 수 있도록 쇄빙, 내빙, 결빙 기능을 모두 지니고 있는 극지운항 선박입니다. 재빠른 작전 기동을 위해 상대적으로 가볍고 얇은 구조강으로 제작된 초계함과는 재질 자체의 강도와 두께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들이박는 놈이 멍청한 놈입니다. 극지운항 선박의 특성을 미처 알지 못한 베네수엘라 초계함 함장의 무지와 만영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핀란드는 자국 조선업의 위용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즉 독일 선사에 소속된 레졸루트호는 선적만 포르투갈일 뿐 포르투갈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선박의 선적은 편의에 따라 파나마나 라이베리아가 될 수도 있고 심지어 내륙 국가인 몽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잠시라도 포르투갈 대항해 시대의 부활 소식에 환호했던 이들에게는 실망이겠지만 그래도 독일이 이 차 대전 이래 최초로 전함을 격침시켰다는, 그것도 민간 유람선으로 전함을 격침시켰다는 역사적 사실에 기뻐하면 되지 않을까요? 또 하나 베네수엘라 함장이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유람선 레졸루트호의 이름에 담긴 의미입니다. 영어로 Resolute는 단호한, 확고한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름만 봐도 베네수엘라 해군 초계함이 민다고 밀릴 만큼 만만한 선박이 아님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유람선에는 왜 레졸루트라는 특별한 이름이 붙어있게 된 것일까요? 핀란드에서 건조된 레졸루트의 원래 이름은 헨시아틱이었습니다. 십삼 세기에서 십칠 세기 사이에 독일 북쪽과 발트해 연안에 있는 여러 도시 사이에서 이루어졌던 한자 연맹 Hanseatic League에서 따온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One Ocean Expedition이라는 캐나다계 극지 유람 전문 크루즈 라인으로 넘어가면서 레졸루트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레졸루트호는 천팔백오십사 년 북극 탐사 중에 사라진 육백 톤급 영국 함정의 이름을 딴 것입니다. 레졸루트호는 천팔백오십사 년 사월 북서 항로를 탐사하다 실종된 영국인 존 프랭클린 경의 행방을 추적하기 위해서 빅토리아 여왕의 지시로 북극 항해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선장은 얼음에 갇혀 배가 꼼짝하지 못하자 그만 배를 포기하고 선원들과 함께 영국으로 귀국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일 년 반이 지난 천팔백오십오 년 가을 미국 포경선이 천이백 마일 떨어진 곳에서 레졸루트호를 발견하게 되었고 미국 정부는 이 배를 사들여 사만 달러를 들여 깨끗하게 수리를 마친 후에 빅토리아 여왕에게 선물로 보냈습니다. 이에 감동한 영국 여왕은 천팔백칠십구 년 레졸루트호가 퇴역하자 배에 사용된 영국 참나무로 책상을 만들어서 미국 러더퍼드 헤이스 대통령에게 양국 간 평화와 화해의 의미를 담아 답례품으로 보냈습니다. 미국 역대 대통령이 백악관 집무실에 놓고 즐겨 사용하는 대통령 전용 책상 Resolute Desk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 책상을 애용합니다. 그는 책상 한켠에 빨간색 버튼을 올려놓고 버튼을 꾹 눌러서 시원한 코크를 시켜먹기도 하지만 북한의 핵위협이 있을 때면 이 버튼을 눌러 핵무기로 공격하겠다고 위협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협적이고 거대한 정책이 결정되는 책상입니다. 유람선 레졸루트호가 베네수엘라 해군 초계함을 격침시킨 지 이틀 후인 사월 일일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과 동태평양 해역에 대규모 함정을 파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 최대 규모 해상 봉쇄작전의 시작입니다. 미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틈타 베네수엘라 마약이 미국으로 유입되는 경로를 사전 차단하겠다는 것입니다. 미 남부사령부를 중심으로 해군과 해안경비대, 공군, 특수부대 병력이 모두 참여해서 베네수엘라에서 중미 지역으로 향하는 남북 지역을 카리브해와 동태평양 양쪽에서 공중과 해상으로 입체적으로 물샐 틈 없이 봉쇄한다는 내용입니다. 마약 밀매 혐의로 천오백만 달러의 현상금이 걸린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과 그를 지지하는 군부 지도부를 향한 미군의 압박 작전입니다. 미국의 제재로 원유 수송과 원유 수출이 한계에 봉착한 상황에서 마두로의 최대 자금 수입원으로 남아있는 마약 판매 자금이 막히면 베네수엘라 군부 내 혼란이 가중되게 마련입니다. 이렇게 마두로 진영의 불리한 상황이 지속되면 차라리 마두로를 미국에 넘겨주고 천오백만 달러도 타고 마약 범죄 면책도 노리겠다는 군부 지도층이 전면에 나설 수도 있을 것이라는 것이 미국의 계산입니다. 플로리다를 출발한 대규모 미국 함대는 곧 카리브해에 도착합니다. 베네수엘라 북부는 꿈속 풍경 같은 카리브해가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붉은색 흰새들이 수평선을 가득 채우고 곳곳에 산호초와 맹그로브 숲들이 열대의 바람 속에서 천국의 풍경을 연출합니다. 마두로가 물러나고 좌파 독재가 끝이 나면 작은 베니스, 베네수엘라에도 다시 찬란한 시대가 도래할 것이 틀림없습니다. 레졸루트. 미국 대통령의 책상 레졸루트 데스크에는 대통령의 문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미국을 상징하는 흰머리 독수리가 한 손에는 열세 개의 화살, 또 한 손에는 올리브 가지를 움켜쥐고 있습니다. 평화 시에는 독수리의 고개가 올리브 가지를 향하고 있지만 전쟁 시에는 화살을 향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천오백만 달러란 거액의 현상금이 목에 걸린 마두로 대통령으로서는 이제 틈틈이 제 목도 만져보고 미국 독수리 목의 방향도 체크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바다 너머 다가오는 미국 함대의 위력 앞에서 그를 지켜줄 베네수엘라 해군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연안 초계함은 유람선 레졸루트호 앞에서 이미 무릎을 꿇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